자, 이거는 전시를 한 겁니다. 일단은 패션쇼에서는 보통 10분의 기적이라고 얘기하는데 10분에 많은 모델들이 지나가는 거에 대해서 실제로 느끼게 해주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제가 그때 저로서는 상당히 큰 돈을 들여서 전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천지인의 의미를 갖고 마네킹을 전부 매달아서 전시를 하게 됐던 기회가 됐습니다. 간단간단하게 했던 전례를 그냥 넘기면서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런던에서 전시했던 거고요. 근데 이 한글 전시를 통해서 지금 빅토리아 알버트 뮤지엄에 한글로 된 도자기가 영구 전시 기증을 해달라고 요구해서 전시, 지금 여러분들이 알버트 뮤지엄에, 그 빅토리아 알버트 뮤지엄에 가면 한글로 된 도자기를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때 전시한 거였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여러 개 했었지만 그 중에 고른 게 우리의 가구를 갖고 해봤었습니다. 이거는 여러분들이, 예, 아까 그거는 제 스케치였고, 이것은 지금 가구의, 이건 쇠는 아닙니다. 가구는 쇠로 돼 있어요. 그렇죠? 요거는 지금 통가죽을 갖다가 레이저로 해서 하나의 포켓이라든지 응용한 사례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것들은 문고리, 이제 이런 것들이죠. 문고리를 단추로 응용을 해본다든지 포켓으로 이용했고요. 이것은 우리나라 가구 중에서의 철로 된 그거를 해서 이게 몇천 개를 하나하나 박아서 우리의 소나무의 그를 만들어서 옷을 만들었던 작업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발목을 넘어가겠습니다. 발목에서 그건 발목에 하나의 이제 서예가가 한글을 쓰면서 이거를 밟고 모델들이 지나가면서 한글이 세계로 좀 퍼졌었으면 하는, 그리고 우리의 문화가 퍼졌으면 하는 바람을 갖고요. 이때는 서체가 아니라 디자인을 응용해서 하나의 접목을 하기 시작했었습니다. 그때 이제 제니라는 거인데 저는 이 제인을 선으로 했었죠. 이게 제인은 이제 외국 사람들한테 하나의 보여주기 위한 거고, 저는 invitation에 선이라는 한글을 써서 시작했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이제 옷으로 표현해서 이거는 여러분들이 껄레존이라는 이태리 잡지에 이제 소개됐던 화보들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다음이 이제 산수화였습니다. 그래서 산수화를, 이건 겨울산이고요. 이것은 산수화를 좀 이렇게 사실적으로 표현했다면 이 옆에 있는 거는 이 순서는 다 다르겠죠. 이건 가장 모던하게 산수화의 그 느낌을 갖다가 현대적으로 표현한 겁니다. 그리고 이때 그 또 한글도 계속 제 아이템마다 변화를 가져왔죠. 벗이라는 거였습니다. 왜 그러냐면 산수화라는 걸 통해서 저는 산행을 테마로 잡았고, 산행을 통해서 인간이 자연과 소통하고 사람과 소통하는 그런 거를 통해서 but이라는 단어를 한글로 써서 but을 이렇게 중복을 시켰었습니다. 그래서 한 1,000개의 but을 갖고 중복을 시켜서 한글과 접목을 하고, 이거는 겨울산을 나름대로 표현했었던 겁니다. 빨리빨리 이제 넘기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잡지를 하나의 이제 가죽에 레이저를 해서 했던 거고요. 이거는 화보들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잡지의 표지에 실렸던 아까 그 작품들이고요. 시간에 쫓기니까 이상하네. 그 다음에 단청입니다. 이제 요 단청은 하나의 건축물이죠. 조금 뒤에 이제 건축 갖고 이제 차례를 하시겠지만, 저는 이걸 패션에, 건축이 가장 하드한 거라면 가장 소프트한 문화는 실은 패션이라고 저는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패션은 문화와 산업이 가장 잘 만나는 게 패션이라고 얘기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쇼에서 지금 보여주는 거는 가장 원형에 가까운 단청의 문양을 했다면, 요거는 음용 기둥을 한 거고요. 현대적으로 표현하고 미래적으로 표현했던 겁니다. 그래서 요거를 하나씩만 단계적으로 좀 표현했던 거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화보입니다. 단청을 갖고 이제 외국 잡지에서 징크라는 이제 외국 패션 잡지가 있습니다. 거기에 보여줬던 예입니다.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단청을 보여줬던 거고요. 이것도 화보입니다. 이제 단청에다가 지금 트렌치 코트에다가 단청을 접목한 거고요. 이거는 스커트에 접목하고 하나의 타이즈에다가도 단청 문양을 이용해서 했었습니다. 됐나요? 시간? 여러분들하고 잠깐 동안 이제 아까 말씀 하셨는데 잠깐 여러분들하고 대화하는 자리를 갖겠습니다. 제가 너무 시간에 쫓겨서.
예. 예, 죄송합니다. 사실 2시간을 해도 모자랄 내용인데요. 그걸 20분 만에 부탁을 드렸으니까 사실 처음부터 무리였습니다만은 오늘 일정이 그렇다는 것을 양해해 주시고요. 자,
먼저 여기 오늘 발표해 주신 분들한테 먼저 사과 말씀드리겠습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여러분 이미 시간이 많이 지났습니다만은 그래도 한 분만 <laughs> 질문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선생님께 꼭 좀 묻고 싶은 질문 있으신가요? 예, 저기 여학생 왼손 들어주셨는데, 예.
네. 아, 제가 좀, 아, 예.
예.
네.
미안해요.
네, 이상봉 선생님 뵙게 돼서 너무 영광입니다. 저는 콘텐츠 코리아 전충환 회장이라고 하는데요. 오늘의 주제가, 메인 주제가 매우 중요한 그 문화 원형에 관련된 자리인 만큼 이상봉 디자이너님께서 바라보시는 원형은 무엇인지, 원형하면 무슨 이미지가 떠오르시는지, 그리고 현재 이 작업의 과정에서 한글이랄지 단청 이런 부분들, 한국 문화와 패션의 결합을, 창조적 융합을 시도하시는 과정에서 원형의 진정한 가치는 무엇인지 거기에 대한 고견을 듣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그 문화라는 것은 저는 우리가 우리나라의 원형은 거의 제가 알기로는 이조 시대가 중심이 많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전에는 고려 삼국시대도 있었고요. 그전에는 고조선도 있었고 우리 5,000년 역사 속에서 그 원형은 계속 그 시대와 아니면 다른 문화랑 섞여지면서 변화되고 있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도 문화는 변화되고 있고 원형이라는 것도 지금의 우리가 유지되어 있던 그거는 하나의 정신적인 문화도 있을 거고 물질적인 문화도 있을 거고 그 문화 자체가 변화되는 과정에서 제가 하는 거는 이것을 끄집어내서 어떻게든 현대적으로 이 원형을 하나의 보존하는 거는 학계에서도 많이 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디자이너 입장에서는 이 보존이 아니라 미래를 어떻게 다리 역할을 하느냐가 디자이너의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기존에 갖고 있는 것들을 아니면 사라져가는 것들을 어떻게 지금 우리의 삶에, 문화는 지금 이 삶이라고 저는 얘기하고 싶습니다. 우리가 지금 살아가는 이 모든 공간과 이것도 건축 디자인이 될 수 있고요. 그래서 문화 자체가 디자인하고 지금은 디자인과 문화는 하나의 저는 일맥상통한다고 저 개인적으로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문화를 어떻게 디자인하고 접목해서 우리가 산업까지 가져가느냐가 지금 우리 사회의 화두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 보존을 하시는 분들은 학계나 아니면 문화재청이나 여러 기관이 있겠죠. 분명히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 문화 자체를 갖고 있는 우리의 것들을 어떻게 미래적으로 연결시켜 주느냐가 저는 이 시대에 같이 하나의 박물관에만 있는 게 아니라 이 시대에 우리가 같이 사용하고 이 시대에 같이 우리가 느껴서 유지하는 게 제가 해야 될 몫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디자이너들이 그 문화를 어떻게 접목해서 이것을 미래의 우리의 젊은 세대들 아니면 우리의 후손들한테 이 전통의 문화 원형을 유지시켜 주느냐의 책임은 지금 여기 계신 여러분들과 저의 몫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 자신도 원형에 대한 공부를 많이 하고 하려고 노력하고 있고요. 이것에 대한 리서치가 실은 의외로 많지 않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 제가 어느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기업의 디자인팀을 강연을 한 자리가 있었습니다. 거기에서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기업의 정말 중진들의 디자이너들이 우리 전통에 대해서는 상당히 지식이 없는 것을 보고 제가 놀랐었습니다.
그들이 우리의 원형을 갖고 전통을 갖고 를 그들은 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 글로벌화된 것만 그들은 거기에 매어 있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는 이 전통은 선진국의 문화, 선진국들이 문화를 더 많이 보급하려고 그러고 이제는 문화 전쟁이라는 말을 많이 하는데 이제는 선진국만이 아니라 이 세계는 너무 좁아졌기 때문에 중진국, 제가 얼마 전에 간 페루도 이 문화 싸움을 이제는 전 세계가 같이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교육적인 측면도 어떻게 갈 것이냐. 여기 있는 젊은 분들이 어떻게 이 원형이나 전통 갖고 지금 이 사회의 디자인을 접목하느냐는 여러분들이 공부를 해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이거에 대한 교육적인 거, 지금 콘텐츠진흥원에서 나름대로 이 원형에 대한 거를 많이 개발해서 지금 보관하고 있다는데, 이것을 어떻게 우리가 적정한 가격에 쉽게 보고 쉽게 이것을 사용하게끔 하느냐. 그리고 그것을 기성시대들이 더 컴플렉스를 갖고 있습니다. 실은 서양 문물에 대한 컴플렉스를 젊은 친구보다 제가 느끼기에는 기성세대들이 더 갖고 있어요. 그들이 그것을 얼마나 장려하고 인정해 주느냐. 젊은이들이 그것을 갖고 할 때 지금 우리가 전통 갖고 디자인에 접목한 건 아주 짧습니다. 10년 이상 되지 않았다고 저는 봐요. 하지만 서양 문화를 갖고 이것이 디자인에 접목한 건 몇십 년, 몇백 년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것을 어떻게 우리가 그 간극을 줄이느냐, 또 그것을 학계에 계신 분들이나 이것을 어떻게 응원하느냐, 지원하느냐, 이게 상당히 저는 중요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젊은 분들이 이런 것을 시도하는 거에 대한 많은 응원과 사랑이 이 문화 원형을 살려내는 길이고, 이 원형이 앞으로 지속적으로 우리의 후손들한테 유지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것은 지속적인 지원과 또 지속적인 응원, 사랑이 가장 중요한 게 아닌가 생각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오늘 좋은 발표해 주신 이상봉 선생님께 다시 한번 크게 박수.